안녕하세요. 오늘은 삼각함수의 활용 세 번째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수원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면 되겠죠. 작은 건물의 높이가 삼십 미터인데 큰 건물의 높이를 구하래요. 큰 건물의 높이를 엑스 미터라 하면 이게 이제 이 직각 이등변이 되니까 여기도 x가 되겠죠. x가 되겠고, 이제 보조선 얘가 십오 도라 했죠. 보조선 이렇게 그으면 여기도 x가 되겠고, 여기가 얼마가 되죠? 여기가 x 빼기 삼십 되죠. 여기가 삼십이니까 여기가 x 빼기 삼십이 되겠고, 삼십이 되니까 탄젠트 십오가 x분의 x, 탄젠트 십오 도가 어, x분의 x 빼기 삼십인데 탄젠트 십오 도 값이 이 빼기 루트 삼이라 했죠. 이 빼기 루트 삼, 어, x분의 x 빼기 삼십이 되겠고, 곱하면 이엑스 빼기 루트 삼 엑스가 x 빼기 삼십이 되겠고, 이쪽으로 삼십 넘기고 x 묶으면 어떻게 되죠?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엑스가 되나요? 그래서 x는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삼십이 x가 되겠죠. x가 되겠고, 이거 유리하면 어떻게 되죠? 이가 되니까 어, 요거 삼 빼기 일이니까 이로 바뀌죠. 그래서 이분의 삼십 루트 삼 더하기 일이 되는데 이로 나누면 십오가 되죠. 십오 루트 삼 더하기 일이니까 사 번이 답이 되겠죠. 아, 참고로 요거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게 탄젠트 십오 도 값 주어졌는데 이거 외우시기 바랍니다. 이거 외우시고, 자, 외워야 될 거 제가 몇 개 써드릴게요. 탄젠트 십오 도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 탄젠트 칠십오 도는 이 플러스 루트 삼. 이것도 외우시고, 그 다음에 사인 십오 도랑 사인 칠십오 도인데 얘는 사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 얘는 사분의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가 되겠고, 사인은 작은 각이 작은 거, 큰 각이 큰 거 되는데 코사인은 큰 각이 작은 값 되고, 코사인 십오 도가 작은 각이 큰 값이 되겠죠. 요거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삼각형 넓이 구하라 했죠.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면 헤론 공식 써도 되는데, 헤론 공식은, 어, 정수일 때는 편한데 이게 루트 들어가면 별로 안 편해요. 그래서 헤론 공식 말고 이거는 그냥 여기가 이, 삼, 루트 칠인데 여기를 세타로 놓고 코사인 세타를 구하죠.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되죠? 이 제곱 더하기 삼 제곱 마이너스 루트 칠 제곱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 되겠죠. 그래서 사 더하기 구 빼기 칠 나누기 십이니까 어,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세타가 육십 도죠. 세타가 육십 도가 되겠고, 그럼 이제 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인 육십이 되겠죠. 사인 육십이 되겠고, 사인 육십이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이분의 삼 루트 삼이 답이 되겠죠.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걸 만족할 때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이냐 물어봤죠. 사인 법칙 쓰면 각을 변으로 바꾸는 게 어떻게 되죠? 이 각을 변으로 바꾼 게 이게 이알분의 A가 되겠고, 이 곱하기 N은 이알분의 B가 되죠. 이알분의 B가 되겠고, 코사인 C는 어떻게 되죠? 코사인 C는 어, 이에이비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알 없애고 이도 없애고 B도 없애고 A를 여기다 곱하면 A제곱 되겠죠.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되겠고, A제곱 캔슬 시키고 B제곱이 C제곱이니까 B랑 C랑 같다는 걸 알 수 있겠죠. B가 C인 이등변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 이게 답이 되겠죠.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외접원 반지름과 내접원 반지름 구하는 공식 어떻게 됐었죠? 헤론으로 넓이 구하고 어, 헤론으로 넓이 S 구하고 사 알분의 에이비씨가 이게 외접원 반지름 구하는 공식이고, 헤론으로 넓이 S 구한 다음에 어, 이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씨알 이게 내접원 반지름 구하는 공식이었죠. 요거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헤론으로 먼저 P값 구하면 어떻게 되죠? 세 개 싹 더해서 이로 나눈 게 P죠. 오 더하기 육 더하기 칠 나누기 이니까 어, 십팔, 구가 되겠죠. 구가 되겠고, 어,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되죠? P, P-A, P-B, P. 이게 삼각형 넓이 내는 공식이죠. 이거 넓이 내는 공식이니까 루트 구가 되겠고, 구 빼기 오가 사가 되겠고, 구 빼기 육은 삼이 되겠고, 구 빼기 칠은 이가 되겠죠. 얘가 삼으로 나가고 이로 나가니까 육이 되겠고, 얘는 못 나오니까 육 루트 육이 되겠고, 그럼 이제 요거 쓰면 어떻게 되죠? 육 루트 육 나왔죠. 사 알분의 에이비씨 오, 육, 칠이 되니까 육을 캔슬 시키고 R은 얼마가 답이죠? 사 루트 육분의 삼십오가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유리화 시키면 large R은 이십사분의 삼십오 루트 육이 되게, 답이 되겠고, 요거 쓰면 어떻게 되죠? 육 루트 육이죠. 육 루트 육은 이분의 싹 다 하면 십팔이죠. 십삼, 십팔이죠. 십팔 알이 되겠고 구 알이 되죠. 구 알이 되는데 구분의 육이니까 삼분의 이 루트 육이 되겠죠. small r이. 이게, 이게 내접원 반지름, 이게 외접원 반지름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에이피 제곱값 구하래요. 이 X의 제곱값 구하래요. 그러면 반지름 이죠. 반지름 이고 여기도 이고 반지름 이가 되는데 L은 R 세타죠. L은 L은 R 세타니까 R 세타니까 세타가 육분의 파이죠. 육분의 파이 삼십 도죠. 육분의 파이 삼십 도니까 여기가 몇 도가 되죠? 백오십 도가 되겠죠. 백오십 도가 되겠고 얘가 삼십 도가 되니까 백오십 도가 되겠고, 여기서 코사인 법칙 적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x제곱은 이 제곱 더하기 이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코사인 백오십인데 코사인 백오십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x의 제곱은 사 더하기 사가 팔이 되겠고 플러스 사 루트 삼이 되겠죠. x의 제곱값 물어봤죠. 그래서 이게 답이 되겠죠. 삼 번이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삼각형 이렇게 조질 때 어, 넓이 구하라겠죠. 그래서 삼각형 넓이는 이렇게 구하면 되죠. 이분의 일 비씨 sin A로 구하면 되겠죠. 이거, 이걸로 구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비씨의 합은 아는데 합 곱을 구해야겠죠. 곱을 구하고 sin 값은 다 알죠. 백이십 도니까 이분의 일 곱은 이제 구할게요. 구하고 sin 백이십은 이분의 루트 삼이죠. 이게 답이 되는데, 일단은 코사인 법칙 쓰면 어떻게 돼요? A 제곱은 칠 제곱은 어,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백이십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고, 그럼 이거 합과 곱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죠? 합의 제곱에서 곱 두 개 빼고 이게 더하기 비씨가 되죠. 더하기 비씨가 되니까 합이 지금 팔이죠. 팔, 팔, 육십사가 되겠고, 요거는 사십구죠. 이거 사십구가 되겠고 마이너스 비씨가 되겠죠. 그래서 곱이 얼마가 답이죠? 곱은 어, 곱은 십오가 답이죠. 십오가 답이니까 얘가 십오가 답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사분의 십오 루트 삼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점 B에서 이렇게 한, 어, 밑변의 반지름이 이가 되겠고 모선의 길이가 육인데 어, 지름의 양끝이 에이비인데 B에서 시작해서 이 A-가 중점이래요. 중점까지 이렇게 한 바퀴 뺑 돌렸을 때 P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 바퀴 돌았지. 한 바퀴 돈 게 아니라 반 바퀴 돌았을 때 최단 거리 구하라겠죠. 그러면은 전개도를 그려야겠죠. 전개도를 이렇게 그리는데 이거 반지름이 육이고 이거 반지름이 이잖아요. 이거 반지름이 육이고 이면 이 원의 반지름이 이고 이 원의 반지름이 육인데 반지름의 비가 육분의 이, 삼분의 일이니까 중심각은 몇 도냐면 요 놈은 삼백육십 도의 삼분의 일이 돼요. 그래서 백이십 도가 중심각이라는 걸 알 수 있겠고, 그럼 여기 이제 B에서 시작해서 여기도 B가 되죠. B가 되고 딱 가운데가 여기가 A가 되죠. 여기가 딱 가운데 여기가 A가 되겠고 백이십 도니까 여기 육십 도 되겠죠. 여기도 육십 도 되겠고, 그 다음에 A 다시가 이 중간이 잡이라는데 여기 딱 육이니까 여기 여기 여기가 A 다시가 있는데 여기가 삼이 되겠죠. 여기가 삼이 되겠고 여기도 삼이 되겠고 A 다시 이렇게 되는데 얘가 이 대 일이고 육십 도면 이게 직각, 직각삼각형이죠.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얘가 삼 루트 삼이 되겠고 여기가 구십 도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어, 그래서 최단거리는 어떻게 되죠? 여기서 여기까지 최단거리는 요 길이 구하라는 거죠. 그래서 삼 루트 삼이 답이 되겠죠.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다음 요걸 만족할 때 삼각형이 어떤 관계를 물어본 거죠. 요걸 에이비씨가 이걸 만족할 때 이씨 쓰고 요거는 sin A가 되죠. 요건 sin A가 되겠고 곱하기 이건 코사인 B가 되죠. 코사인 B가 되겠고 이건 A 곱하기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C가 아 요게 어 요, 요것만 다시 쓰면은 C고 A 더하기 B가 백팔십 빼기 C죠. 백팔십 빼기 C가 되겠고 이가 되겠고 정리하면 이거는 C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죠. 근데 코사인 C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지금 코사인 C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코사인은 우함수니까 마이너스 먹어버리죠. 그래서 코사인 부호 바꾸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십, 이 마이너스 얘가 먹어버리죠. 먹어버리면 이렇게 되니까 어 이게 사인 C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사인 C가 되겠고 사인 C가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이제 이 정리하면 어떻게 돼? 이씨고 사인 C가 이알분의 A가 되죠. 이알분의 A가 되겠고 코사인 B는 그냥 코사인 B라고 쓰겠고 A라고 쓰고 얘가 이알분의 C가 되겠죠. 이알분의 C가 되겠고 이알 없애고 어 에이씨 없애면 에이씨 없애면 이 코사인 B가 일이죠. 이 코사인 B가 일이니까 코사인 B가 이분의 일 되겠죠. 그래서 B가 몇 도가 되죠? B가 육십 도인 어, 삼각형 사 번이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A 지점에서 북동쪽으로 요 육십 도 방 C, C 지점에서 이제 여, 여기가 바닥이죠. 이게 바닥인데 기구가 여기 떠 있죠. 기구가 떠 있는데 여기서 쳐다본 각이 사십오 도고 여기서 쳐다본 게 삼십 도일 때 여기가 십 킬로미터일 때 이 기구의 높이 구하라 했지. 기구의 높이 이 x를 구하라 했으니까 이거는 직각 이등변이니까 여기가 일 대 일 대 루트니까 여기가 x가 되겠죠. 여기는 루트 이엑스인데 루트 이엑스는 필요 없고 여기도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이게 루트 삼 엑스가 되겠죠. 루트 삼 엑스가 되겠고 이엑스가 되는데 이엑스는 필요 없고. 그럼 바닥을 그리면 어떻게 되죠? 바닥을 그리면 바닥을 그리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바닥을 그리면 여기가 루트 삼 엑스가 되겠고 여기가 x가 되고 여기가 십이 되는데 여기가 육십 도니까 여기는 백이십 도가 되죠. 여기가 백이십 도가 되겠고 코사인 법칙 써가지고 x 구하면 되겠죠. 요거의 제곱은 삼 엑스 제곱 되겠고 요거의 제곱은 백이 되겠고 요거의 제곱은 x 제곱 되겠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 곱하기 x 곱하기 코사인 백이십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고 삼 엑스 제곱은 백 더하기 x 제곱 플러스 십 엑스가 되겠죠. 십 엑스가 되겠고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빼기 백은 영이 되겠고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십은 영이 되겠고 오랑 십으로 뽀개면 되네. 마십 프로니까 엑스엑스. 마오는 곤란하고 x가 양수니까 x는 십 킬로미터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시면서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의 실력 날마다 향상시키는 재미가 쏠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